에이, 무슨 삼만 원짜리 전동건에 blowback이야. 탄피 배출구나 열리겠어? 어라? Blowback도 되네? 자, 그럼 성능은 어떤지 한번 연발로 갈겨보자. 어우, 개 쩌는데. 엠피엑스는 엠씨엑스를 만든 시그사워사에서 제작한 Modular Pistol Experimental의 약자로 엠피엑스라고 불립니다. 고도의 모듈성을 기초로 personal용 피스톨을 제작했다는 뜻으로 해석하고 있는 총기입니다. 에이알 플랫폼의 조작성에 가스 피스톤 방식의 신뢰성까지. 오늘은 시그사워의 혁신 엠피엑스의 전동건 수정탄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레후이의 엠피엑스입니다. 자, 청소년 버전으로 인기를 끌었던 레후이사의 엠씨엑스 탄색 버전입니다. 엠씨엑스하고 비교했을 때 mpx 크기는 이렇게 짧은 구 밀리미터를 사용하는 단축형 에이알 플랫폼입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겨서 탄피 배출구를 열고요. 이렇게 blowback까지 재현하는 호화스러운 청소년 버전의 전동건입니다. 앞쪽에 수직 손잡이를 달면 엠피파이브를 연상시킬 수 있는 실루엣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포함되어 있는 레이저 조준기도 장착해 줄 수 있습니다. 아우, 레이저를 보고 오랜만에 행복한님께서 돌진하셨네요. 이 제품에는 기본으로 발광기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음, 보정기의 형상을 따고 있고요. 탄의 동작을 인식해서 탄이 나갈 때마다 엘이디가 빛을 밝히는 구조의 장치입니다. 소염기를 분리하고 여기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요. 격발 시마다 탄의 동작을 인식해서 앞쪽에서 빛이 번쩍번쩍하는 예, 발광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정탄을 장전한 탄창을 결합하고 한번 격발하고 기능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방아쇠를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눌러주면 발광하는 엘이디 라이트의 색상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녹색과 파란색, 붉은색, 오렌지색, 그리고 보라색까지 다양한 색이 지원되는군요. 우측면의 형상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스톡은 제가 변경을 해둔 상태입니다. 좌측면의 모습이고요. 자, 수직 그립을 달아주면 엠피파이브 케이의 형상과 비슷해집니다. 탄창 멈추는 양손잡이 대응이 되고요. 더미이지만 이렇게 녹색 crosshair에 불을 켤 수도 있고요. 레이저 조준기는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Front sight와 rear sight도 접이식으로 지원되고 있어서 이렇게 펼쳐서 눈으로 직접 보고 조준하고 사격을 할 수 있습니다. 먼지 덮개와 장전 손잡이 연동 동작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삼만 원 정도의 가격에 이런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랍습니다. 거기에 blowback까지 지원된다니 정말 혜자스럽죠. 옵션으로 별도 구매해서 장착한 접이식 스켈레톤 stock은 이렇게 접은 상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더욱더 엠피파이브 케이를 연상시키는 아주 작은 실루엣의 모습으로 변경됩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배터리를 제거하고요. 십일 점 일 볼트 리포 배터리를 이용할 수 있는 확장 전선이 적용되어 있는 배선을 결합해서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연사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운 거리의 실내에서 캔을 타겟으로 해서 한번 연사를 갈겨 보겠습니다. 아우, 연사 속도 정말 미쳤습니다. 자, 그럼 기본 배터리로 변경을 하고 야외에서 기본적인 타겟 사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탄을 장전해 둔 탄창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결합을 해준 상태에서 차징 핸들을 당겨서 수정탄을 사전 급탄 동작으로 모터로 끌어올려줍니다. 자, 그럼 앞쪽에 보이는 메탈 타겟을 먼저 사격하면서 오른쪽으로 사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칠 점 사 볼트였고요. 십일 점 일 볼트로 사격해 보겠습니다. 아우, 확실히 십일 점 일 볼트가 화끈합니다. 자, 다시 한번 십일 점 일 볼트로 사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십육 미터 정도 거리에서 한번 사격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살짝 포물선으로 도달하긴 하지만 타겟에 도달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후이사에서 나온 mpx 전동건의 사격까지 모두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국내 아카데미 과학에서 전동건으로 출시된 제품이긴 하지만 중력 급탄 방식으로 아, 조금 아쉬움이 있었던 제품인데요. 그 제품의 아쉬움을 수정탄 제품으로 조금 달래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수정탄을 사용하고 비비탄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예, 좋은 점은 가격 대비 성능, 그리고 재현될 수 있는 탄피 배출구, 차징 핸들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 거기다 블로우백까지 된다는 점, 탄창 몸치가 양손잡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등은 또 발광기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점 역시 추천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